아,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.
아, 팔에 힘이요?
트리거는 잘 쓰는데 형님 팔이 약간 지금 맞아요. 이렇게 얘부 골반보다는 얘를 당겨야 돼요.
아,
우측 광배. 그렇지. 그래야 자, 하나, 둘 가야 돼요.
아, 네.
이거 신경 써야 돼요.
아, 그렇죠.
이게 돌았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왼쪽 광배근이 풀릴 때 상체를 뒤에다 두기가 쉽잖아요. 근데 이게 방금처럼 또 이렇게 가버리면 형님 같이 덤비게 된단 말이에요. 자, 하나, 둘 이렇게 하면 안 넘어가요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넘어가요? 형님 몸을 이렇게 뒤집으면서 넘어가지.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그 회님 이 폭 있죠? 이 폭이 줄어들면 안 돼요. 줄어들지 말고 백스윙 해보세요. 무조건. 이거 봐, 또 벌써 그죠? 빠졌죠, 형님. 근데 이게 빠진다는 건 형님 저 시선에 저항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상태에 있으면 이렇게 가거든요. 근데 형님 계속 이 고개가 왼쪽으로 간다는 거예요. 그냥 가도 돼요, 이렇게. 시작. 슉 이렇게 와요. 그럼 던져지잖아요, 헤드가 다시. 고개 같이 수평. 오케이. 아, 너무 좋다. 그냥 가슴에 뻥 뚫린다. 이렇게 가요. 거리 봐봐요. 다 나가잖아. 그죠?
아.
이게.